안녕하세요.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신앙 강좌에 참여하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 사실 우리 교역자들과 저는 이 신앙 강좌를 개설하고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하게 된 걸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모든 분들이 다 경험해 보셨지만 혼자서 일 년 일 독 성경을 완독하는 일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회적으로 이제 그 일을 이제 도와드리고 싶어서 시작한 것이 이 신앙 강좌고요. 이제 이 일 년 일 독 신앙 강좌를 저희 교회적으로 이제 몇 가지를 이제 저희들이 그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것들을 만들었는데, 한번 그 내용들을 제가 설명해 드리고 또 이것들을 여러분이 빠짐없이 기억하셔서 잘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은 어, 보조 수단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목 그대로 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입니다. 그래서 어, 구약을 읽으시든 신약을 읽으시든 어디를 읽으시든 그 그림자처럼 흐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또 그분의 가르침과 또 그분의 인격과 또 그분의 하신 일, 이런 것들을 늘 묵상하면서 그렇게 성경을 읽어주시기를 권해드리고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신앙 강좌에서 이제 참 은혜롭게 완주하시도록 한 네 가지 정도를 어, 저희들이 좀 도와드리려고 제공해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신앙 강좌에서 제공해 드리는 것은 어, 귀한 강사님들이 만드, 만들었던 가이드 영상을 제공해 드리는 것입니다. 성경 읽기에 도전해 보신 분들이 다 이제 초기에 겪으시는 게 이게 기계적으로 읽으니까 너무 밋밋하고, 그리고 또 이게 어떤 의미를 가졌는지, 이거는 무슨 뜻인지 이게 맥을 잘 짚지 못하시다 보니까 성경 읽기가 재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정말 제가 너무나 신뢰하는 전문 강사님들을 의뢰해서 이제 이 단락단락별로 이 성경을 읽으실 때 참고가 되시는 그런 주옥 같은 강의를 제공해 드린다는 것, 이것이 굉장히 강력한 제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제공해 드리는 것이 책입니다. 이 강사님들이 이제 강의로 풀어, 어, 강의하신 걸 이제 강의로 풀어서 이번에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라는 책을 엮었습니다. 왜냐하니까 제가 해보니까요, 이제 그 귀로 강사님들의 강의를 들으시면서 그 강의를 풀어 쓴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눈으로 따라가면서 그 강의를 들으니까 굉장히 그 효율적이라는 거를 제가 경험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별도로 강의를 듣지 않더라도 이 책을 읽으시면 그 단락 단락별로 성경 읽으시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책을 저희들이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그 세 번째로 이제 이 신앙 강좌에서 제공하는 게 뭐냐 하면은 이것도 저는 획기적이라 생각합니다. 그 교구별로 공동체적으로 읽으시도록 저희들이 카카오 단톡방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게 혼자서 이게 성경 읽는 게 참 어렵고 또 좀 읽다가 보면은 어떤 계기가 생기면은 뭐 편찮으시거나 뭐 여행을 가시거나 그러면 이게 중단돼 버리는데, 이제 매주마다 우리 교역자들이 수고해서 교구별로 그 신청하신 성도님들께 어, 그 주마다 또 그날마다 읽으실 수 있도록 이제 카카오톡으로 어, 자료들을 제공해 드릴 계획을 저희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강좌 신청하신 성도님들은 이제 그 카카오톡으로 어, 정보를 제공해 드리면 그것을 보시고 이제 그냥 어, 아멘 이렇게 어, 오늘도 내가 성경 잘 읽었습니다. 그렇게 표현만 해주시면 서로서로가 그것이 격려가 되고 또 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마지막 네 번째로 제공해 드리는 것은 어, 오디오북 드라마 바이블입니다. 제가 아까 책 소개할 때도 그랬지만 이제 우리가 눈으로 성경을 읽다가 또 귀로 들리는 성경, 그래서 전문 배우들과 성우들이 공들여서 만든 이 오디오북을 같이 이제 제공해 드리면 이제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시각과 청각을 같이 사용해서 읽으셔도 효과가 나고, 어떨 때 눈이 아플 때는 듣기만 하고 또 좀 그 듣는데 좀 필요할 때는 또 눈으로 읽으시고, 그래서 이 보완이 되도록 우리 교역자들이 그 주 그 주마다 필요한 분량을 어, 오디오북, 드라마 바이블로 제공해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저희 강좌팀에서 이제 제공을 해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완주하는데 좀 동기부여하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이 통독 배지를 저희들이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어, 한 단락이 끝나면은 이제 책거리하고 그 서로 자축하고 하듯이 이제, 이제 구약 성경 읽기를 마치면 구약 통독 어, 배지를 저희들이 드릴 것이고요. 또 신약 통독을 마치면 또 신약 통독 배지를 드릴 것입니다.
특별 새벽 부흥회 할 때마다 어, 동판, 어, 이게 나 동판을 꼭 이거 내가 이번에 어, 받고 말 거야. 이게 이제 완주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처럼 이제 이 배지도 그런 자극이 되는 어, 보조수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올 한 해 이 신앙 강좌가 제공해드리는 네 가지로 말미암아 성경 일 년 일독 하게 되는 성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성경 읽기를 매개로 해서 다락방 안에서도 순장님과 순원분들이 서로 동기부여하면서 어, 교제의 도구가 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서로서로 이 선한 일에 독려하는 그런 공동체적인 기쁨도 누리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어, 수고하게 될 우리 교역자 또 교구 목사님, 전도사님께 미리 감사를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어, 완주했어! 이렇게 기뻐하시는 성도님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올 한 해가 되기를 뒤에서 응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